안녕하세요. 유형풀이 강의 들어갈게요. 오케이. 준비됐나요? 네, 네, 선생님. Let's go! 자, 두 유리수 AB에 대하여 A-B 값 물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A랑 마이너스 1.2랑 뭐하고 있죠? 더하고 있어요. 둘이 더했더니 마이너스 4분의 3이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떤 두 수를 더해서 마이너스 4분의 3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 A 어떻게 계산하지? A는 거꾸로 계산하는 거지. 그래서 A는 덧셈은 거꾸로 할 때 뭘로 바뀌죠? 뺄셈으로 바뀌죠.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3, 덧셈은 뺄셈으로 바뀌고 괄호 안에 있던 마이너스 1.2는 그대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되셨나요? 3 더하기 5는 8. 3은 어떻게 구하는 거지? 8에서 5를 뭐 한 거야? 뺀 거잖아. 똑같습니다. 자, 여기 계산합시다. 마이너스는 플러스 플러스로 바뀌면서 이 소수는 분수로 바꾸면 10분의 12, 약분하면 5분의 6입니다. 다음 통분 20으로 통분하세요. 이렇게 20으로 통분하세요. 이렇게. 자, 부호가 다르지? 절대값끼리 빼고 큰 거가 플러스네. 큰 거 부호 따라간다. 이렇게 됩니다. 자, B쪽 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마이너스 2분의 5에서 이번에는 B를 뺐더니 마이너스 2가 된 거야. 요거 B 어떻게 구하냐면요. B는 <laughs> 마이너스 2분의 5에서 마이너스 2를 뭐한다? 뺀다. 왜 그러냐 하면 여기 보세요. 우리 8에서 3을 빼면 얼마라고 하니? 5라고 하잖아, 그지? 지금 이 B의 위치가 3이거든요. 요 3은 어떻게 구했니? 8에서 5를 뭐 한 거야? 뺀 거잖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분의 5에서 마이너스 2를 빼면 됩니다. 같은 위치 보이시죠? 자, 이제 계산할게요. 마이너스 2분의 5 빼기 빼기는 풀풀.
2는 4분의, 2는 뭘로 바꾸면 돼요? 가로 할게요. 2분의 4죠? 계산하면 절대값끼리 빼고 큰 거가 마이너스니까 절대값 큰 거 보고 따라가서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A 빼기 B 물어봤잖아요. A는 플러스 20분의 9, B는 마이너스 2분의 1 빼주시면요. 플러스 20분의 9 가로 할까요? 마마, 풀풀 요것도 20으로 바꾸면 10, 그래서 20분의 19 이렇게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절대값 안에 이렇게 계산을 먼저 하고 절대값 부호 없애면 어떻게 되는지 들어갈 겁니다. 자, 절대값 2분의 1 빼기 4분의 3이니까 4로 바로 통분해서 적을게요. 4분의 2 빼기 4분의 3. 여기는요. 마이너스 8분의 1 플러스 1은 8분의 8이죠. 이렇게 되겠죠. 되셨나요? 그 다음 쌤이 저번에 뭘 했어요? 얘네 이렇게 이렇게 덧셈이 생략되었다. 둘이 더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계산 생각하라고 했잖아. 4분의 2랑 마이너스 4분의 3이랑 더하면 부호가 다르니까 큰 거 부호 따라가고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요. 마이너스 8분의 1하고 8분의 8에 더하면요. 부호가 큰 거 부호 따라가죠. 절대값에 차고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이제 절대값 기호를 벗기면 마이너스 4분의 1의 절대값은 4분의 1이었고요. 8분의 7의 절대값은 8분의 7이고요. 여기 마이너스는 그대로 적어주세요. 4는 8분의 2니까 8분의 7 빼면요. 자, 여기도 선생님이 어떻게 하라고 했죠? 둘이 더하고 있다 생각해서 부호가 다르니까 절대값끼리 빼고 큰 거 부호 따라가고 이렇게 됩니다. 자, 두 수 AB에 대해서 A의 절대값은 3, B의 절대값은 7이거든요. A 플러스 B 값 중에 제일 작은 거 물어봤습니다. 자, A의 절대값이 3이야. 그 말은 절대값이 3인 값은 누가 있어요? A는 마이너스 3 또는 3이 있죠. 자, B의 절대값이 7이에요. 자, 절대값이 7인 수는 마이너스 7 또는 7이 있죠.
A와 B의 값 중 가장 작은 것 둘이 더했을 때. 자, 얘들아, 더했을 때 제일 작아지려면 작은 것끼리 당연히 더해야 되잖아. 그죠? 오케이. 작은 것끼리 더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A에서 작은 건 누구야? 마이너스 3. B에서 작은 건 마이너스 7. 그래서 제일 작은 것끼리 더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3, 뿅뿅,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7이랑 더하면 되겠지. 부호 같은 것끼리 더하니까 절대값끼리 더하고 공통부호 이렇게 되겠죠. 근데 만약에 가장 큰 거 물어보면 어떻게 하면 되니? 제일 큰 것끼리 더해서 3 더하기 7, 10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문제도 볼게요. 우리가 마이너스 3.1에서 네모를 뺐더니 마이너스 3분의 2가 되었다. 요거 앞에서 우리 풀었던 유형하고 조금 똑같은 꼴이지. 봐봐 얘들아. 여기도 보시면 8 빼기 3은 우리가 5라고 하고요. 또 3 있지 3. 이 3은 이 8에서 5를 뭐 한 거다? 뺀 거다. 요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네모도 마찬가지입니다. 네모는 마이너스 3.1에서 이게 8의 위치죠. 마이너스 3분의 2가 5의 위치잖아요. 마이너스 3분의 1을 뭐 하면 된다? 빼면 된다. 이렇게 됩니다. 되셨나요? 자, 그리고요. 마이너스 3.1 빼빼는 풀풀. 자, 3분의 1을 소수로 바꾸면 나중에 배우는 순환소수 이런 거기 때문에 얘를 분수로 체인지. 마이너스 10분의 31 플러스 3분의 2, 10과 3이니까 30으로 통분. 자, 3 곱하니까 93. 얘는 11 곱한 거죠. 20. 부호가 다르네. 절대값끼리 뭐하자? 빼자. 그리고 큰 거 부호 따라가자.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바이바이.